아니, 미국 기업, 특히 구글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절대 보여줄 수 없는 대통령실이나 서울공항 등 국가 보안시설을 다 보여주고 있어서 이미 알 만큼 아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들이 원하는 건 단순한 사진이 아니라 정보라고 합니다.
이만 오천은 일 킬로미터를 지도상에 사 센티미터 정도로 표현이 되는데 오천은 일 킬로미터를 이십 센티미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정밀할 뿐만 아니라 정보의 양이 더 많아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
정확히 말하면 구글은 일 대 오천 고정밀 지도를 요구하고 있는 건데요. 세부 건물 형태나 폭이 짧은 길, 디테일까지 전부 포함해서 골목길까지 세세하게 표현할 수 있고요. 보통 도시를 계획하거나 도로, 철도, 공항 등을 짓는 데 활용됩니다. 그렇지만 현행법상 축척 일 대 이만 오천 미만의 국내 지도는 해외로 반출할 수 없어 외국 기업은 상대적으로 낮은 정밀도의 지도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실제로 국내 업체 지도와 비교해보면 큰 차이를 보이고요. 따라서 외국 기업들은 길찾기 서비스에 걸림돌이 된다며 고정밀 지도를 달라고 줄기차게 요구하는 겁니다.